안녕하세요, 젤리다육입니다. 음, 오늘 <laughs> 어, 제가 구독자 천 명이 됐어요. 제가 첫 영상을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날 올렸거든요. 어, 정말 아무것도 뭐 모르고 그냥 찍어서 올리고 또 말도 엄청 버벅벅 대고 <laughs> 그랬었는데, 어, 벌써 천 명이 됐다는 게, 어, 제가 얼떨떨해요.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어, 이웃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음, 오늘 <laughs> 옥상에 또 올라왔는데 옥상에 지금 할 일이 많아요. 제가, 어, 저쪽 편에 나무가 휘어졌다고 쟤를 다시 심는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그 주위에 다육이를 좀 치워달라 그래서 오늘 다육이 이동을 좀 했었어요. 어, 지금 선반이 저쪽 선반이 두 개가 없잖아요. 어, 하나를 저쪽 편, 저쪽 편에다 뒀고요. 음, 하나는 저쪽 편에다 뒀어요. 저렇게. 오늘 그 작업한다고 <laughs> 제가, 어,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그것부터 좀 해놓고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해가 넘어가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지금 여기 하다가 <laughs> 작업을 하다 말고 이렇게, 어, 카메라를 켜는 거예요. 아, 아이들, 이쪽 편 있는 아이들 지금 여기 다이소 고리대 요걸 이제 몇 개 더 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요렇게 달았어요. 달아가지고 하나라도 더 햇볕 좀 잘 볼 수 있게 하려고요. 음, 여기 어, 찰스톤 이쁘죠? 찰스톤 군생이에요. 음, 떼글떼글 해가지고 음, 저쪽 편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와송 꽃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와송이 저렇게 곤봉처럼 쭉 올라가, 방망이처럼 올라와가지고 저 사이사이에 꽃대를 이렇게 <laughs> 올려요. 올려가지고 여기서 꽃이 활짝 펴요. 예쁘죠? 어, 여기 피핀도 물 많이 들어주고 있고요. 여기 와송은 지금, 어, <laughs> 꽃대가 올라오려고 다 준비를 하고 있네요.
어, 꽃이 활짝 피면 예쁠 거예요. 음, 여기 연화바이솔. 어, 연화바이솔이 제가 하얀색, 하얗게 꽃이 핀다고 그랬는데 하얀색이 아니라 여기 보이시죠? 안에가 약간 분홍빛이에요. 분홍빛. 어, 예쁩니다. 어, 연화바이솔 꽃이 이렇게 예뻤네요. 이 꽃이들도 어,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이쪽 편에 있던 선반을 이쪽으로 옮기고, 어, 그 밑에 있는 다육이들을 다 좀 치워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다가 중단을 하고요. <laughs> 요거 제가 나무에다가 걸쳐 놨던 걸, 어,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얘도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깊게 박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한번, 어, 있어 보려고요. 그리고 저쪽 편에 있던 다육이들도 이쪽으로 다 옮겼고요. 음. <laughs> 화분을 엎었어요, 제가 얘들을. 아우, 뭐 일한 표를 내야죠, 그죠? <laughs> 그래갖고 얘들도 지금 해줘야 되고, 아우, 로우도, 로우철화도 지금 이거 엎어가지고 지금 한 네 개인가 엎었어요. 지금 하나는 저 안쪽에 있, 있는지 안 꺼내놨네요. 아우, 이거는 뭐 <laughs> 여기 아이들 바이솔도 이쪽으로 그냥 다 몰았고요. 저기 나무, 저 나무를 뭐 파서 다시 심는다고 하시는데 뭐 어떻게 할랑가나 모르겠고요. <laughs> 어, 지금 요렇게 해놓고 잠깐만요. 어, 선반 있는 쪽 여기 삼 단 선반 해놓은 데로 와가지고, 음, 아이들 보는데요. 이쪽이, 음, 저기 따뜻해요. 바람이 저기, 어, 제가 영상을 바람 많이 불 때 영상을 저 밭에서 찍어서, 어, 다들 소리로 가늠을 하셨겠지만 저쪽이 제일 바람이 세고요. 요건 막혀가지고 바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엄-, 여기가 따뜻하고 겨울에는 제가 다육이들을 놓을 때 여기다 놓거든요.
음, 노숙할 때 여기다 내놨다가 또 이제 밤 되면 어, 안으로 두르고 그런 식으로 제가 하는데, 요쪽 편이 제일, 어, 따뜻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아이들을, 어, 이쪽으로, 여기 걸이대 있던 아이들 이쪽으로 다 옮겼는데, 어, 요 밑에는 햇빛이 밑에까지 안 드니까 저 안쪽요, 안쪽도 그렇고, 어, 둘 수가 없어가지고 요렇게 하고 있는데, 일단 대충, 어, 저쪽 나무 저기 작업을 하신다니까 일단 그 주변은 좀 치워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해가 다 져가지고 <laughs> 아유, 좀 일찍 해야 되는데 제가 뭘 하다 보면 뭘, 뭐 어떤 일에 몰두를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 어, 그래서 해가 완전 떨어지기 전에 아이들 영상 조금 담고, 어, 구독자 천 명, 어, 됐다고 감사 인사 드렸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봬요.